뭐야 이거 칠타에? 응? 아다도안 먹었는데 파리 먼저 먹어봐.

kembali kurang berapa?

음? 닭을 먹면 물을 많이 마셔. 근데, 근데 입 볼륨이. 벌룬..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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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마시면, 이풀서 가야 되나? 마시면 화장실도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감도넣 입을 볼륨이 는거 아니야? 그도 있어. 음. 음. 음.

<laughs> 야채를 생산 야채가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많이 나오죠? 그리가 이렇게 식탁, 식탁이 빈약해, 응? 그막 나오는 것들 하다보니이렇 보다 아침에, 여기 이제 큰 호텔은 일하는 사람 많이 있지만, 조금만 작은 리조트에, 작은 리조트인다고 해야 되나? 저희가 인력이 없어요 아니 저기, 어제도 거기 갔었죠 어디 갔지? 오늘 거기 갔었죠 한국 사람만 반찬 많이 먹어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나는 어릴 때 땅에서 풍선에서 많이 나왔는데 사람들이 그런 거를 풍선에다가 그렇게 안 했지? 그래도 한국 사람만 많이 먹어 우리는 먹을만 하는 것들은 다 해갖고 서 반찬으로 해서 먹잖아. 근데 나가보면 그런 거 없잖아. 그냥, 음, 오이, 뭐, 달걀, 파프리카. 이게 정해져 있어. 여기서 약간 중어한 거야? 어. 양배추하고 당근하고. 아주 좋았다.

돼지 껍데기 튀김 아니지? 그냥 가져야 돼요. 방 안먹을건가? g 서있어? o m e back. This o 이 넘버에 잡고 뚜벅뚜 2티 맞네 이어

itu. kalau saya lagi pengen wisata dia <laughs> Di <bagi hari> <laughs> boleh <juga. laughs>

kalau pakai AC oke lah seenergi tapi 콘셉트 어, <laughs> <아유, 멋있어요. 웃음> 네, 사진 찍어요? 아우 멋있어요 멋있어요 발리 여인 네, 사진 찍다가 밥에 팔려서 <웃음> <웃음> 음, 이거 한번 찍어달라 한다